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2월 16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7장 말씀 속에서 에스더와 하만이 행하는 드라마틱한 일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날과 마찬가지로 둘째 날 잔치에도 왕이 에스더의 소청을 무엇이라도 들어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왕의 사랑을 확신하고 하만의 음모로부터 자신과 자신의 민족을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이 말을 듣고 왕이 하만에게 화를 내고 자리를 비운 사이에 하만이 당황하여서 에스더에게 살려달라고 매달리게 됩니다. 근데 상황이 왕에게는 에스더를 강간하려는 모습으로 해석되어지고 하만은 끝내 죽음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에스더가 금식하고 기도하는 그리고 또 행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응답하신 반면에 하만이 자신의 권력을 의지하여 교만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대해서는 죽음으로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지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하만처럼 멸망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에스더처럼 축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 이치이심을 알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8장 말씀에 보면 유다인을 멸절하려던 하만의 계획은 완벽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한순간에 바뀌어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유다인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고 오히려 그들의 대적이 진멸되는 역전이 이루어집니다. 유다인의 고난과 역경이 기쁨이 되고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는 존귀한 위치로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낙심하지 말며 끝까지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에스더 9장 말씀에 보면 유다인을 멸하려던 하만의 계획이 오히려 하만을 따르던 유대인들의 대적들이 진멸됨으로써 완전히 사건이 종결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르드개의 힘이 강해짐에 따라 관리들이 자발적으로 일의 진행 과정을 도와주는 이야기가 나와요.
유다인들은 이날을 기념하여서 죽음의 두려움과 환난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기뻐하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부림절기로 지킵니다. 또 그들은 이날을 자손 대대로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어느 한순간에서도 긴장을 늦출 수 없을 만큼 사단이 끊임없이 영적인 전쟁을 걸어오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들의 참된 모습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경험한 그 은혜를 자손들에게도 대대손손 물려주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러한 상황이 180도 역전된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편에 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이 지금의 상황에서 모든 것들을 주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